포그리들 안녕하세요. 더포스 4월 이벤트 많이 기다리셨죠? 이번 이벤트 경품은 짜잔! 제논 레이싱 수경이에요. 레이싱 수경은 일반 수경에 비해서 기능적으로 조금 더 탁월하게 제작이 된 상품이고요. 평소 수영하실 때는 물론 대회에서도 착용하실 수 있게끔 잘 설계된 제품이에요. 일단 착용감이 미쳤어요. 한국인 윤곽에 맞게 설계되어서 이렇게 착 하고 달라붙고요. 뭔가 정벽에 굉장히 밀착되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시야도 넓게 트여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. 한 가지 더, nano anti-fog라고 해서 일반 수경에 비해서 anti-fog 기능이 무려 20배나 높다고 합니다. 이런 좋은 수경을 우리 포그리들하고도 함께 나눠야겠죠. 4월 25일부터 4월 29일까지 세 분을 추첨해서 정품을 드릴 예정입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댓글에 가지고 싶으신 색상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댓글 다시고 상품